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오 분 고전 칼럼. 스물두 번째 칼럼. 굴욕적 외교 의전의 숨은 뜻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의전은 그 시대와 나라의 사회문화적 관습과 상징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사회 사람들 사이에 상이한 의례는 갈등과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의전에는 상대의 사회문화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한 사전 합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당사자 간에 온전하게 합의되지 않은 의전의 요구는 불신과 대립을 낳고 심각한 파국을 초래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로마의 역사가 아리아노스가 쓴 알렉산드로스 원정기에는 알렉산드로스가 부하들에게 요구한 색다른 궁중의례가 친구의 목숨을 앗는 참극을 만든 예가 실려 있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동방원정에 나서 페르시아를 완전히 정복하고 지금의 아프가니스탄 지역인 박트리아까지 굴복시켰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거대한 제국 페르시아를 무너뜨린 후 그리스 민족과 페르시아 민족 간의 융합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는 페르시아 복식과 음식 문화를 차용하고 그리스 장졸과 페르시아 및 박트리아 처녀들 간의 결혼을 거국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박트리아 공주와 결혼함으로써 몸소 모범을 보였고 합동 결혼식을 성대하게 거행하는 등 결혼 장려를 통한 민족 동화 정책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자연히 이에 대한 반발도 거세졌습니다. 마케도니아인들이 중심이 된 그리스 장졸들은 페르시아 문화의 지나친 존중 때문에 그리스인들의 정체성이 훼손된다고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알렉산드로스는 부하들이 자신을 만날 때 페르시아식의 궁중 배알의례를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즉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 절을 하는 괴베레 풍습을 따르게 했던 것입니다. 이는 심각한 갈등을 야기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자유를 사랑하는 그리스인들은 왕에게도 절대 무릎을 꿇지 않았고 동등한 입장에서 서서 뺨 인사를 하는 관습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리스인들에게 괴베레는 왕과 다스림을 받는 피지배자인 신민 사이에나 존재하는 야만적인 풍습으로 치부되었습니다. 알렉산드로스의 영웅적 원정 활동을 역사로 남기기 위해 참전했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 칼리스테네스는 술자리에서 괴베레를 강력히 비판하면서 이를 따를 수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는 인간에게 과도하고 터무니없는 경의를 표하여 그 사람이 실제보다 더 훌륭해 보이도록 해서는 안 된다, 며 이방인의 야만적 풍습을 자유민인 그리스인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괴베레를 굴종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의 주장에 알렉산드로스는 분개했지만 많은 마케도니아 장졸들은 크게 공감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의 눈치를 살핀 몇몇 장군들이 수를 돌리며 괴베레를 하자 많은 이들이 따라했습니다. 이에 동조하지 않은 칼리스테네스는 미운 털이 박혔는지 얼마 후 반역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를 쓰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사례는 상이한 가치관과 관습을 지닌 사람들이 색다른 의전을 접하며 겪은 문화적 충격과 갈등을 잘 보여줍니다. 물론 알렉산드로스의 오만과 과시욕, 아무리 옳은 지적이라도 신중하지 못했던 칼리스테네스의 무례한 태도 등이 복합적으로 겹쳐 발생한 비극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적절하지 못한 의전과 의례가 사람들의 자존감과 정체성을 크게 훼손할 수 있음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정부의 사강 외교에 나선 특사들이 겪은 굴욕적 의전의 사례도 똑똑히 기억합니다. 한 국가의 원수인 대통령의 뜻을 전달하는 특사는 국빈에 준하는 예우를 받는 게 국제 관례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우리 특사를 자기 부하를 다루듯 하석에 배치한 채 대담했고, 일본의 아베 총리는 특사보다 명백하게 우월함을 과시하는 좌석에 앉아 응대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역시 자신은 앉은 채 특사를 세워놓고 홀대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무례한 의전은 접견의 형식과 내용을 미리 점검하고 조율하지 못한 외교 실무 능력의 부재 차원을 넘어섭니다. 대등한 독립국가의 특사를 맞이한 그들의 오만한 의전은 우리 외교 정책 지향에 대한 불만과 경고의 우회적 표현은 아닐까 생각해야 합니다. 홀대와 굴욕을 당하게 된 원인을 혹 우리가 제공하지는 않았는지 되짚어볼 일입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일본, 중국, 미국에 간 우리나라 특사들이 무례하게 보이는 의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상호 간에 존중하는 의전이 이루어지지 못한 이유는 정부의 준비가 미흡했거나 우리나라의 힘이 모자랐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실수로 우리나라 특사들을 홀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주변 국가들의 정상적인 의전을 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힘도 갖추고 사전 조율도 잘 해야 하겠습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삼천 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